카이토, 안, 카리토로 돈 버는 방법 좀 빨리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엔에프티 지금 오천만 원짜리 안 사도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카이토 안다 모른다 투표부터 한번 빨리 박아보죠. 아, 모르시는구나. 그럼 이번에는 카이토가 뭔지랑 당장 내가 어떻게 돈 벌 수 있는지랑 그 다음에 카이토 티지 출시하고 나서 더 엄청나게 좋게 보는 그 망상 하나 썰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다 모르시는구나. 큰일 났네. 아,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 이거 알아야 됩니다, 카이토를. 그래서 먼저 여기서부터 봐봅시다. 여기 위에 읽어드리자면은 빨리 할게요. 쇼가 shilling하는 에이아이 식스틴지 내 친구 머니그리드 키미 뭐 하나비와 함께하는 점수찾기 야호, 미래는 태그와 함께는 얍, 점수에 달려있다 얍 얍, 뭐 무서운 미래가 기다린다 스토리 파이팅, 모나드 파이팅, 이더리움 폰 화이팅, 솔라나 모바일 화이팅, 이터널 랩스 화이팅, 에테나가 미래다, 백팩 화이팅, 왼백 플립스터 화이팅, 뭐 화이팅, 그래비티 디스프레이드 팀 화이팅, 게리리 화이팅, 와프게이트 화이팅, 하이퍼 리퀴드 환불해줘, 디젠 토큰 베스 뭐 이런 거 썼잖아요. 이게 왜 하는 거냐면은 피드에다가 태그를 해야 되는데 태그를 왜 하냐, 카이토가 지금 얍이라는 점수를 주고 있어요. 이 얍 점수를 주면은 얘가 일단 포인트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단순히 탭게임 하는 것처럼 포인트가 쌓아지는 게 아니라 카이토가 마인드쉐어라고, 여기 보시면은 카이토라는 제품이 뭘 제공하고 있냐면은 트위터에서 언급되고 있는 사람들의 그 버즈량들을 이렇게 지표화해서 시각적으로 딱 보여줘요. 그래서 지금 이 딱 사진만 보시면 알 수 있겠지, 알 수 있듯이 이게, 이게 지금 정확한 지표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인드쉐어 맞는 것 같거든요. 비트코인 이야기 제일 많이 하고 이더리움 이야기 그 다음 하고 다른 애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즉 코인 프로토콜마다의 소셜 버즈량 볼륨을 뽑아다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비트코인은 당연히 돈 안 내지만 내 거도 등록을 하고 싶다 하면은 그 월 구독비가 육백인가 천이백만 원이거든요. 그거를 내야 돼요. 그러면 그 프로토콜 기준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트위터에서 어떤 지표를 가져가고 있는지를 뽑을 수 있어요. 이제 지금은 트위터 에이피아이 유료화 되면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구독료를 붙이는 거고, 대신 여기다가 구독료를 내지 않는 기관들의 어떤 프로토콜들 데이터는 얘네들이 처리를 하지 않는 거죠. 그냥 소외되는 거죠. 그래서 돈을 내야 되는 거고, 이것만으로도 당장 돈을 벌고 있는데 얘네가 에이아이랑 SocialFi 쪽을 달고 와, 와가지고 지금 얍이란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얍에서는 제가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돈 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오른쪽 위에 십삼 얍 포인트가 있죠. 그러면 저는 아마 십 달러 기준으로 나온다면 백삼십 달러 받는 거예요. 그럼 이십 달러, 이백 달러만큼의 얍 토큰을, 아니 카이토 토큰을 공짜로 받는 거겠죠? 대신 카이토가 뭐 두 배, 세 배 가면은 더 버-, 버는 거고, 왼쪽 아래 뭐 제시 베이스 뭐 그런 사람들이나 한국 케이오엘들이나 열심히 작업하는 사람들은 토큰 진짜 많이 모았어요. 그 디파이 조선생 그런 분들부터 엄청 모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AI 에이전트 뭐 AI 엑스비티 이런 애들도 보이고, 어쨌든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도 뭐 트윗 많이 하고 나도 감성 글귀 많이 올렸는데 왜 나는 야 포인트가 없나요? 그거는 그 피드가 하나도 <laughs> 필요가 없고 관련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관련도는 누가 정하나요? 일단 아까 마인드쉐어에 나왔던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글이 짧기보다는 장문이어야 된다. 그러한 조건을 달성한 피드를 올렸을 때 괜찮은 애들이 댓글에서 조금 비벼주고 해주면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요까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테스트했어요. 막 화이팅 화이팅 정상수 화이팅 하니까 들어오다가 막 안 들어오고, 어쨌든 장문을 대신 써야 돼요. 근데 또 내가 장문을 챗지피티에다가 아까 허프 형이 쓴 것처럼 어, 챗지피티 쓰면 되겠네 해서 뭐 챗지피티한테 스토리 프로토콜이 잘 되는 이유를 알려줘 하면 지피티가 졸라 재미없게 쓰겠죠? 자, 해볼까요? 스토리 프로토콜이 잘 되는 이유를 알려줘. 뭔가 장문을 써서 야 포인트를 모아야 하거든. 자, 썼어요. 그럼 이거는 완전 진짜 재미없는 쓰레기 글이 나와가지고 그건 진짜 데이터 쓰레기가 될 거예요. 자, 얘가 그 대답을 뭐라고 하냐면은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적 활용, 스토리 프로토콜의 컨택 지적재산권 관리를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하여 수행합니다. 탈중앙화, 투명성. 이게 재밌어요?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스토리 프로토콜을 잘 알고 있으면은 쓸 수는 있죠, 지피티를. 스토리 프로토콜에서 제이슨이 옛날에 어떤 중학교 동창이랑 그냥 한번 뭐 담배 피면서 바람 폈다는 소설 하나 써줘, 이런 거는 <laughs> 가능한 거죠. 왜냐? 쓰레기 틱톡 쇼츠처럼 사람들의 눈, 눈을 잡아, 잡아떼니까. 그래서 제이슨 짜오 스토리 founder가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어떤 여자랑 바람핀 가상의 소설을 네 줄로 써줘. 자극적으로. 뭐 고소당하면서 포인트 버는 거예요, 쪼형. 이 웹쓰리를 하면서 고소당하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아직도 잘 모르셨구나. 자, 그래서 지피티가 써주는 거죠. 옛날 생각나네. 옛날에도 우리 막 소설 썼잖아요. 제이슨 짜오가 스탠포드 대학교 천재적인 스타트업 창업자 강의실 뒤편에서 그녀와 눈을 마주쳤다. 잘못된 일이었다. 뭐 이런 거 재미없으니까 이 폭로하듯이 써줘. 뭐 이런 거는 가치가 있겠죠. 고소당하고 차단당하고. 근데 어쨌든 이런 걸 했을 때 야 포인트가 쌓인다. 근데 일 야 포인트가 얼마냐? 십 달러로 추정이 되고 있다. 그러면 십 달러면은 일 점 오만 원이니까 한 시간에 내가 그냥 일 야 포인트 얻더라도 최저시급보다 더, 더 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지금 아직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이 카이토를 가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주시면은, 이걸로 가입하시면은 번 돈의 일부를 금고에다가 잘 넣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나도 당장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됐죠? <laughs> 나도 발- 당장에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됐고, 마지막 삼 분 컷으로 왜 카이토가 잘 될 것 같은지, 카이토 토큰을 좀 약간 사볼만 한지는 이거예요. 카이토가 야 포인트 기준으로 지금 나눠줬잖아요. 그러니까 야 포인트가 많이 있다는 건 뭐겠어요? 진짜 슈퍼 관종부터 일 위 케이오엘부터 노력하는 소셜 인플루언서부터 노력하는 개미 폐지 죽기, 이 네 가지 유저군이잖아요. 야 포인트 기준으로 상위 천 명, 상위 천 명을 얘네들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쭉 그걸 팔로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AI 기업이에요. 무조건 이 토큰에 에이아이를 묻힐 거고, 그리고 뭐 저 마인드쉐어도 데이터 긁어다가 본인들이 에이아이로 뭐 가공하고 있다고는 하고 있어요. 안 해도 뭐 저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그 말은 뭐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져요. <clears throat> 상위 천 명에 야 포인트를 주면서 데이터를 긁어 모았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AI 에이전트를 만들어요. 이거 트위터에 쓴 거긴 한데 AI 에이전트를 만들면은 천 개가 나올 수 있겠죠? 가장 좋은 데이터를 만든 사람들의 데이터로 말투부터 그 사람이 쓴 정보부터 다 똑같아요. 그럼 이제 트위터 계정은 찐 케이오엘이랑 이 사람의 AI 에이전트 두 개 생기고 나겠죠. 근데 허락 안 맡아도 돼요. 그래서 AI 에이전트를 만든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선택의 옵션인데 이 AI 에이전트를 유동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토큰 발행을 해버려요. 그 다음에 초기 토큰은 저 상위 찐 케이오엘한테 주는 물량으로 잠궈놓고, 그리고 이 AI 에이전트의 토큰은 처음에 누군가가 사면 좋겠죠. 또는 카이토 토큰으로 살 수도 있겠죠. AI 에이전트 거 빨리 먹으려고. 뭐 예를 들면은 저라도 지금 시장 삼 위에 댄 스미스나 뭐 제시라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도 토큰 살 것 같거든요. 뭐 돈 벌고 뭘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래서 카이토 토큰을 구매한 다음에 쟤네들로 다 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토큰의 홀더들은 어 뭐 돈 벌으면은 권리를 그냥 사실 소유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지금 아주키가 톡 또 체인을 찍어요. 애니메라고. 애니메 토큰이 또 나와요. 애니메 토큰은 나오기 전에는 또 광고해야 되니까 카이토한테 뭐 천이백만 원 지불을 해가지고, 아, 우리 애니메 체인 트위터에서 데이터 긁고 올 수 있게끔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은 이제 또 홍보하는 거죠. 야, 지금 실시간 이 위 애니메가 마인드 쉐어에 있어. 이거 맞돌이다. 또 라고 이 시장 인식이 되잖아요. 원래는 케이오엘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이제 이 카이토 기준만 보고 자기 나름대로의 소셜 지표를 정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애니메, 애니메 체인이 airdrop을 또 여기도 줄 수도 있잖아요. 그쵸? 뭐 애니메 말하는 사람 줍니다. 그러면 또 그거 긁어 오려면은 카이토에서 긁어 와야겠죠. 그런데 이제 이 케이오엘들이 또 말할 거 아니에요. 야, 애니메 체인은 맞돌이입니다. 내가 이제 그 자가본드 만났는데 주커버그 닮았었습니다. 뭐 이런 말 하면서 또 포인트 모으겠죠. 근데 이제 그러한 광고비를 어떤 또, 또는 뭐 카이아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이 위 업체한테 광고를 맡길 때는 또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케이오엘한테 돈 주듯이. 그러면은 이 위 AI 에이전트의 토큰으로 지불을 해야겠죠? 뭐 사서 소각을 시키던 뭐 지불을 하던. 그러면은 AI 에이전트 holder들이 돈을 벌고, 근데 어, 왜 내 걸로 마음대로 AI 에이전트 만듦? 하고 진짜 이 위가 나타났어. 찐 이 위가. 그럼 찐 이 위가 카이토는 뭐라고 하느냐? 아, 이거 사실 다 당신 겁니다. 당신의 소유권 풀 십 퍼센트가 다 남겨 있습니다. 인증을 하시고 한 몸이 되는 것을 인증하셔서 십 퍼센트 토큰을 다 가져가십시오 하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받아서 다 팔 거 아니에요. 몇 억씩. 그러면 AI 에이전트는 합법적으로 존재할 수도 있게 되는 거고, 아니면 같이 플레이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지금의 케이오엘들의 볼륨을 싹 다 가져가 버린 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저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카이토처럼 똑똑한 애들이 이런 상상을 못 할까요? 근데 이거 하면은 저는 카이토 토큰은 떡상하고 앞으로 광고 플랫폼으로서는 갤럭시 이상으로 저는 돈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 뭐 도, 지나간 얘기지만은 이천이십이 년 공삼월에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있죠. 엔에프티마다 소셜 주인이 바뀐다. 그래서 거기다가 토큰 넣고 기록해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한다. 그 다음에 그 엔에프티 주인이 그 엔에프티 가지러 오면은 거기 나와 있는 광고비 꺼 한다. 그래서 그 아이디어 모델이랑은 똑같은 구조인데, 예, 아니, 해, 다르죠. 얘네가 엄청나게 잘한 거죠. 우리는 그 한물 갔었던 엔에프티 아이템을 그 당시에 했었던 거고, 얘네는 이제 지금 사이클인 소셜이랑 에이아이로 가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그게 구조가 똑같은데 대신에 뭐 누가 했냐, 뭐가 뭐 못했냐, 잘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은 토큰화거든요. 그래서 뭐 DeFi 했잖아요. 그 카이아의 육십 퍼센트 티비엘 이 여기 레어에 있잖아요. 어쨌든 결, 결국 핵심은 토큰화인 거고, 토큰화를 할 수 있는 구실을 그, 그 케이오엘들로 잡아버리는 거고, 그래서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카이토 토큰 나오면은 저는 장투로 좀 살 것 같습니다.